빨간 고추네. 너무 무섭고 빨간 고추들이 너무 많아. 마이크에게 있는 건 뭘까?
오, 안 돼. 무서운 고추가 산처럼 있어.
아, 친구야, 꼴 좋다.
너부터 먹자, 메리.
뭐부터 해야 할까? 좋아. 아직은 괜찮은 것 같은데.
어떻게 먹는 거야? 으.
자, 내가 해냈어. 어? 너무 매운걸? 어? 아, 나 이제 폭발할 것 같아. 오, 너무 무서워.
오, 끔찍해. 나 화상을 입은 것 같아. 메리를 식힐 만한 게 있어.
휴, 고마워.
뭐, 이 정도로. 자, 이제 너의 차례야.
안 돼. 이런 빨간 고추가 너무 싫어. 무서워. 너무 끔찍해. 심지어 너무 맛없잖아.
이런 불쌍한 미야. 어떻게 저걸 다 먹는 거야?
휴, 어느 정도는 먹었어. 이제 다음으로 넘어가 보자. 이제 조금만 남았어. 어? 왜? 어디서 온 거야?
아주 훌륭해. 미아가 내 것까지 먹고 있다는 건 모를 거야.
너 무슨 꿍꿍이야, 마이크. 끔찍하고 빠르게 복수해주겠어. 받아라. 마이크, 넌 당해도 싸. 아, 너무 매워. 나 불이 나고 있어. 귀에서 김이 나와. 안 돼?
미아, 너 마치 기관차 같아.
더 이상 불구덩이에서 버틸 수 없어. 폭발할 거야.
오, 안 돼. 구해줘야겠어. 소화기가 어딨지? 자, 여기 찾았어.
아, 아프잖아.
자, 더위를 식힐 시간이야.
휴, 생명의 은인이야.
오, 너 얼굴 좀 봐. 너 산타 할아버지 같아.
재밌는 농담인걸? 자, 됐어. 이제 너의 차례야, 마이크.
나 패스 시켜줘.
안 되지. 넌 도망칠 수 없어.
응, 해볼게. 너무 매워.
맞아, 넌 혼자 다 먹어야지.
이럴 수가. 너무 맛이 없어.
불쌍한 마이크.
고추가 하나밖에 안 남았네. 오, 안 돼. 나 불타는 것 같아. 폭발해. 나 날고 있어. 이제 떨어져. 떨어진다고. 연료가 더 필요해. 오, 됐어. 좋았어.
마이크가 어디 갔지? 나 망원경이 있어. 나도 마이크를 찾으려고 노력해야겠어.
좋아, 난 무중력 상태야.
나에겐 훌륭한 추파춥스가 있어.
나에겐 얼마나 많이 있을까?
마이크, 메리가 얼마나 있는지 봐.
오,
난 역시 막대 사탕이 산만큼 있어. 자, 미아, 너의 것을 먹어. 난 하나뿐인걸? 그래, 어서 먹어야지. 헤이, 열어지지도 않아. 왜 이러는 거야? 만세? 근데 어디 갔지? 뭐, 괜찮아. 이렇게 따는 거야. 그리고 먹어보자. 맛있어. 딸기 추파춥스가 가장 좋아. 다 먹었어. 마이크, 이제 너의 사탕을 먹어.
봐, 미아, 내가 얼마나 멋있는 걸 가지고 있는지. 자, 껍질도 벗기고. 좋아, 이제 망치가 필요해. 좋았어. 훌륭해.
조심해, 마이크. 아니면 우리를 때릴 거야.
이제 다 됐어. 난 사탕 설탕 부스러기를 가지고 있지. 여기 그릇에 넣어주고 모든 부스러기를 그릇에 부을 거야. 이제 추파춥스에 가루를 묻혀서. 좋아, 더 맛있게 만들었어. 이건 정말 끝내줘. 너무 맛있어. 이제 얼마나 맛있는 힐링을 할 거야. 이거지. 정말 맛있어. 자, 이제 끝났어. 이제 메리 사탕산을 먹도록 해.
포장지를 어떻게 벗겨야 할까? 아하, 생각이 있어. 헤이, 메리, 너 방향을 잘못 잡았어. 미안해, 얘들아. 실수였어. 자, 됐다. 좋아. 너무 멋져. 이제 즐길 시간이야. 맛있어. 좀 더 먹을 거야. 계속 계속.
그녀는 너무 맛있게 먹어.
제발 몇 개만 나눠줘, 메리. 무슨 말이야, 안 돼.
응? 어떻게 된 거지? 입을 열 수가 없어.
메리, 여기 있네.
제발 나 좀 도와줘.
뭐, 어쩔 수 없지. 그녀를 도와주자. 영차, 영차, 영차.
당기지 말고 다르게 해봐.
오, 만세! 드디어 빼냈어.
아, 치아까지 다시 빠져버렸네. 자, 좋았어. 이제 괜찮은 것 같아.
우리가 해냈어.
한 알이야?
오, 몇 알밖에 없네. 뭐, 모르겠어. 어떻게 해야 할지.
우와, 너무 많잖아. 이거 좀 봐. 미야, 너부터 해. 너무 아파. 어떡하지? 생각이 있어. 이거 좀 봐. 나에겐 고데기가 있지. 이렇게 맛있게 만드는 거야. 이제 조금만 기다리면 돼.
기다리는 동안 지루해 죽을 것 같아.
맞아, 너무 많이 걸려. 우와, 됐어.
뭐? 축하해, 축하해.
만세! 진짜 팝콘이야. 너무 맛있잖아? 이렇게 적다니. 뭐, 괜찮아, 마이크. 너의 차례야.
뭐, 어떻게 해야 하지? 오, 좋아. 나에겐 멋진 다리미가 있어. 맛있는 팝콘을 만들어 볼 시간이야. 난 정말 영리해.
오, 마이크 엄청 신기한 걸 발견했네.
내 팝콘은 더 많지롱. 오, 너무 뜨거워. 화상을 얼른 식혀야 해.
넌 실패자야, 마이크.
뭐, 너의 차례야, 메리.
오, 좋은 생각이 있어.
무슨 생각인 걸까?
나에게 미니 팝콘 기계가 있지. 너무 멋져. 손을 내밀고 먹기만 하면 돼.
오, 정말 멋진걸?
더 많이, 더 많이 만들 거야. 더 많이, 조금 더 많이. 너무 멋져. 오, 이거지. 이제 다 넣어버리자. 무슨 일이지? 뭔가 폭발할 것 같아.
아, 팝콘 비가 내려. 이럴 수가.
오, 안 돼. 뭐, 그래도 새로운 음식을 먹을 시간이야.
와, 이건 너무 멋진 치킨 바구니야. 오, 마이크, 넌 작은 바구니를 가지고 있구나.
흥, 맘껏 웃어보라고. 오, 미아에게는 거대한 바구니가 있어.
멋져. 뭘 보는 거야, 마이크? 너의 치킨을 먹어.
맛있는 냄새가 나. 뭐, 다리를 먹으니까 침을 안 흘릴 수가 없네. 자, 이렇게 이제 씹어볼까? 오, 안 돼! 나 질식할 것 같아. 제발. 휴, 고마워.
마이크, 너 유머 감각이 있구나. 헤이, 뭐 하는 거야? 왜 때려?
뭐, 어쩔 수 없지.
자, 이제 나의 차례야. 먹어볼까? 이거 정말 맛있네. 이렇게 바삭바삭한 건 처음이야.
우와, 정말 맛있게 먹는구나.
그래, 이거지. 정신이 팔릴 것 같아.
치킨에게 정신이 팔린 것 같군. 이때 하나 훔쳐야겠어.
뭐? 내 마지막 조각이 어디로 갔지? 이리 내. 자, 이거나 받아.
뭐야, 이런 거나 주고.
뭐, 그래. 이제 내 차례야. 정말 맛있어. 이건 멈출 수 없어.
내 생각에 그녀는 곧 터질 것 같아.
먹자, 먹자. 조금 더 많이 먹는 거야.
뭐, 나에게도 한 조각 줄 수 없을까?
에이, 너 무슨 생각이야, 마이크?
미안해. 미안해. 이거 좀 봐. 난 치킨으로 그녀를 조종할 수 있어. 최곤데? 미야, 이 닭을 쫓아가. 굉장해, 메리. 이제 바구니는 우리의 것이야.
이렇게 맛있을 수가.
손을 멈출 수가 없어. 정말 최고였어.
나 돌아왔어.
잘했어, 미야.
맞아, 난 훌륭해. 뭐? 근데 왜 바구니가 비어있어? 안 돼, 이럴 순 없어. 뭐, 너희의 짓이구나? 너희가 다 먹어버렸어.
미안해. 너무 맛있어 보여서 그만.
와우, 정말 멋진 선물이야. 내가 좋아하는 파란색이네. 난 파란색 음식을 받을 거야. 난 빨간색 음식이야. 하지만 유아식은 먹고 싶지 않아. 이럴 수가. 난 팝콘을 좋아해. 초록색 팝콘을 한 번도 먹어보지 못했어. 재밌을 거야. 야, 얘들아, 내가 시작한다. 에이, 음료를 먹어보는 것이 아주 흥미있어. 우와, 힘이 솟는데? 엄청난 힘이 솟는 것이 느껴져. 이제 다 할 수 있을 것 같아. 지구를 한 바퀴 돌 수도 있을 것 같다고. 오, 체육관이야. 어떤 아령도 줄 수 있어. 커다란 아령도. 또 뭐가 있지? 오, 나를 보지 마. 내가 그녀를 들 수 있는지 볼까? 어때, 내 힘이? 엄마야, 이게 뭐야? 오, 고마워. 아주 좋았어. 나 간다. 됐어, 얘들아. 난 이제 에너지가 없어. 다시 너희들에게 왔어. 이제 난 이유식을 먹을 차례야. 오, 이건 비트와 토마토로 만들어진 거야? 난 색각을 바꿨어. 자, 내가 도와줄게, 니콜. 입을 벌려. 너에게 비행기가 날아간다. 냠. 오, 어떡해. 이 맛이 전혀 마음에 들지 않아. 난 이유식을 먹어봤다고. 이제 네 차례야. 끝났어. 어, 그래. 잠깐만. 내 3D 안경 어때? 너도 써볼래?
Yes!
오, 멋져 보인다. 그래, 나도 써볼게. 고마워. 이제 우리가 영화를 보면서 팝콘을 즐길 수 있겠어. 안 돼, 이건 내 거야. 아, 나도 제발 좀 줘. 초록색 팝콘이야. 그렇다면 내 거지. 어, 모르겠네. 좋았어. 아주 멋졌어. 오, 니콜, 네 입술과 귀에 무슨 일이야? 어, 뭐. 오, 나도 귀와 입술이 색이 변했어. 그런데 너희와 다르게 파란색이야. 정말 기적이 일어난 것 같아. 아, 귀가 정말 웃겨. 얘들아, 그만해. 만세, 새로운 선물이네. 우린 다 껌을 아주 좋아하잖아. 이럴 수가, 햄버거가 가득한 접시야. 어, 이건 좀 더 조심해야 돼. 얘들아, 먼저 시작해도 돼? 난 이 빨간색 햄버거가 너무 먹어보고 싶어. 이건 내가 30초 안에 다 먹을 수 있는지 내기해볼까? 하나. 어때? 정말 맛있다. 마지막 거야. 만세, 난 다 먹었어. 내가 말했지? 시간 안에 다 먹는다고.
그럼 내가 막대 사탕을 찾은 것 같아. 사탕이 맛있으면 좋겠어. 좋았어. 마음에 들어. 정말 달콤하다. 난 마음에 들어. 맨디, 시작해도 좋을 것 같은데? 아, 그래, 좋아. 달콤한 껌이야. 그래, 그림도 귀여워. 사랑하는 사람을 이렇게 만났으면.
응?
우, 멋진 왕자님, 안녕. 오, 반가워요. 아야, 릴리. 내 도전을 받아라. 가만두지 않을 거야. 널 혼내줄 거라고. 오, 우와, 뭐야. 이런 실수를 했네. 자, 우리가 좀 도와야겠다. 오, 난 살아있어. 이런, 너희들 코가 왜 그래? 나도. 짝짝꿍, 짝짝꿍. 좋았어. 난 젤리야. 먹고 싶어. 나도 먹고 싶어. 젤리네. 난 껌이야.
Wait a second.
누가 먼저 할지 정하자. 내가 먼저야. 미안해. 오, 냄새 좋다. 딸기는 빨간색이니까 내 거지. 어, 좋아. 알겠어. 칵테일의 파란색 부분은 내 거고.
Hey!
뭐야? 그럼 뭐가 남은 거지? 이제 초록색 버블만 조금 남았어.
Bingo!
그래도 빨대를 이용해서 내가 이걸 마실 수 있어. 이건 아주 재미있는데? 이건 정말 달콤해. 아주 마음에 들어. 니콜, 계속해. 네 차례야. 어디 보자. 시럽과 같이 먹으면 젤리가 훨씬 더 맛있을 것 같아. 먹어볼게. 시럽을 푹 찍어서. 오, 맛있겠는데? 시럽이 이렇게 신맛일 줄은 생각도 못했어. 맨디, 넌 벌써 먹었어? 어서 먹어봐. 난 치약이 나왔어. 양치를 할 시간인가 봐. 치약을 칫솔에 묻혀서. 너 뭐 하는 거야? 안 돼. 오, 뭐야? 왜 이빨이 파랗게 됐지? 하하, 내가 껌을 치약으로 착각했나 봐. 풍선을 봐. 너희들도 목의 색깔이 바뀐 것 같은데? 그래, 우리도 목 색깔이 다 바뀌었어.
이제 어떻게 하지? 으아! 난 킨더 서프라이즈야. 좋았어. 난 빨간 피자. 이건 최고지. 오, 이해가 안 되네. 버튼은 왜 필요해? 너희들은 생각하고 있으라고. 난 킨더를 먹고 싶어 참을 수가 없으니까. 안에 무슨 장난감이 들어있는지도 되게 궁금해.
Nice.
블루베리 맛의 하늘색 초콜릿도 아주 괜찮은데? 이건 너무 맛있어.
Yummy.
끝까지 다 먹어야겠다. 정말 끝내주는 맛이야. 오, 안 돼. 바퀴벌레가 들어있어. 으아! 아, 재미있다. 어떡하지? 얘 좀 봐. 모두들 안녕. 어떻게 지내? 아, 파냄새. 무슨 일이야, 바퀴벌레. 오, 누구한테 전화가 오지?
Hello?
뭐, 바퀴벌레라고? 부엌에? 지금 갈게. 할머니, 우리를 구해주세요. 아, 그래? 슬리퍼 하나면 충분할 것 같구나. 자, 받아라. 간단하네. 오, 할머니 고마워요. 또 만나요. 안녕. 잘 가요. 난 피자를 먹어야겠어. 이걸 먹는데 아주 좋은 생각이 있어. 여러 겹으로 쌓아서 커다란 조각을 만드는 것은 어때? 이렇게. 이렇게 먹으면 더 맛있을 것 같아. 먹어볼게. 정말 끝내주네. 와, 멋지다. 자, 어디 보자. 내 차례니까. 그런데 이 버튼으로 뭘 해야 할지 모르겠어. 안녕하세요. 당신이 버튼을 눌렀나요? 당신에게 깜짝 선물을 가져왔어요. 아주 특별한 아이스크림이죠. 조심하세요. 비밀이 있으니까요. 어디 가나요? 엄마야, 먹기가 너무 무서워. 으아! 아, 네 얼굴을 봐. 정말 웃긴다. 이런, 이건 중독적인 맛이야. 정말. 손에서 빛이 나. 얘들아, 보고 있어?
Oh my god.
으아, 너무 눈부셔. 이게 뭐야? 이럴 수가. 이제 나에게 초능력이 생긴 것 같아. 우와, 우리도 마찬가지인가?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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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o. Wait a second.
자, 하나, 둘, 셋. 다시. 하나, 둘, 셋. 하나. 오, 만세. 여기 나왔어. 재미있네. 이건 반지야? 난 수박이야. 좋았어. 만세.
우와, 어디 보자.
Hey.
자, 시작하자. 가위바위보. 내가 먼저야. 좋았어. 난 반지 모양의 사탕이 나왔어. 정말 예쁘다. 최고로 보이는데? 너무 어울리지? 무슨 소리가 저래? 자랑하는 거야? 뭐야, 너희들 지켜볼 거야. 너무 달콤해. 니콜, 너도 먹고 싶은 거야? 이거 보지 말고 네 걸 봐. 물론이지. 난 벌써 수박 젤리를 먹을 준비가 됐다고. 아, 이거 정말 멋지다. 난 너무 마음에 들어. 정말 충격적인 맛이야. 씨는 여기다 뱉어야겠다. 니콜, 너 뭐 하는 거야? 조심해. 미안해. 맛있겠는데? 야, 네 걸 먹어. 왜 내 음식에 눈독 들이는 거야?
Oh.
좋아, 알겠어. 어디 보자. 이건 매우 귀하고 특별한 칩스야. 이것도 아주 맛있으면 좋겠는데. 먹어볼게. 괜찮은데? 오, 엄마야, 살려줘. 너무 매워. 진정해. 나에게 전기 송풍기가 있어. 우와. 오, 바람이 너무 세. 만세, 하이파이브. 아주 잘했어. 이제 좀 낫네. 고마워. 얘들아, 우리가 완전히 색깔이 변했어. 우리 얼굴도 색깔이 변했다고. 정말 웃기는데?